안녕하세요, 꽃남커동입니다. 오늘은 제 취미생활인 물생활, 즉 어항의 이제 수초와 그리고 물고기를 키우는 거에 대해서 취미생활로 하고 있는데요. 이 취미생활을 하다 보니까 너무 지저분해서 집에 이제 원목 다이로 직접 만들어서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주문한 거는 그 네이버의 비나이스님이라고 쳐보시면은 이제 원목 축양장을 이렇게 좀 싸게 자재만 판매를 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분을 통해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만들고 나서 다시 후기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와 보시죠. 네, 상처가 나지 않게끔 포장을 뜯어줄게요. 자, 포장을 뜯어주고 포장을 열심히 상처 나지 않게끔. 저는 기본형에서 상판만 추가했어요. 상판, 중판, 하판이라 해서 그냥 뼈대에다가 원목에, 원목 뼈대에다가 이제 합판을 한, 한 겹씩 더 대는 거죠. 그래서 수평을 맞추고 이제 어항 규격이 딱 이 축양장에 맞지 않다 보니까 그 규격대로, 규격보다 더 비규격인 어항을 올려놓기 위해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끊어. 예, 이제 이걸 뜯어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꺼슬꺼슬한 면을 사포 처리를 부탁을 했어요. 사포 처리 비용은 뭐 조금 추가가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어쨌든가 제가 마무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사포 처리를 요청을 했고요. 그래서 온 결과 한번 살펴보니까요, 뜯을 때 지금 나무 가루가 굉장히 많이 날려요. 그래서 집에서 하실 때 이렇게 물티슈 같은 거나 아니면 걸레로다가 요 가루들, 상판에 있는 가루들이 날리지 않게끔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굉장히 조립이 편하게 나와 있어요. 이제 그 구매하시는 창에 보시면은 드라이버나 아니면은 이제 전동 드릴만 있으면은 축양장을 만들 수 있다라고 써 있는데요. 그렇게 만들 수 있게끔 가이드라인을 다 따주셨네요. 지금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가까이 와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피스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다 있어요. 그리고 요 피스랑 다 따로 챙겨주셨기 때문에 주문하시고 온 거 이렇게 나무 가루들만 한번 싹 닦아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레드파인으로다가 사용을 안 하고 spruce를 사용하신대요. 그래서 레드파인 같은 경우는 이제 원목이 조금 재질이 안 좋은 거라고 그러네요. 이게 제가 거기까지는 정확하게는 가구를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판매자분 비나이스님을 믿고서는 저는 이제 요 spruce 원목 축양장을 선택을 했고요. 조립해서 이제 오는 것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제가 찾아보니까 최저가 카페 가입하고 최저로 받았을 때 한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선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뼈대만 구매했을 때 가격입니다. 이 비나이스님 축양장에서 뼈대만 구매했을 때는 약 팔만, 팔만 원 돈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상판 하나 추가할 때마다 만 천 원씩 추가가 붙어가지고 총 금액은 저는 십삼만 원, 택배비까지 십삼만 원 들었습니다. 택배비 이만 오천 원 해가지고 예, 거기에 추가 택배비 이천 원, 상판은 이천 원이 추가됩니다. 여기서 일단 다 닦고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피스는 따로 들어있었어요. 여기 들어있었고요. 이렇게 지금 포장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다치지 않게끔. 아, 근데 여기 살짝 깨져서 왔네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죠. 여기 완전히 포장 깨끗이 잘 해주셨는데도 택배 오면서 부딪히면서 깨지는 부분이 이렇게 생기는데요. 이런 거는 감수를 하고 가야겠죠. 어느 정도는. 뭐 딱히 그렇게 많이 보이는 것 같지도 않고요. 자, 위치 한번 보고. 어, 요거는 조금 심한데요? 한번 봐주시겠어요? 요거는 어, 왠지 모르게 이렇게 칼집이 좀 들어갔네요. 요거는 이제 판매자분한테 다시 얘기를 해봐야겠어요. 옹이 부분 바로 위쪽에 이렇게 칼집이 있다가 난 자국인데요. 요건 다시 한번 의뢰를 해봐야겠네요. 네, 이거는 지금 바로 전화상으로 여쭤봤는데요. 이거는 지금 그 어항의 보강대 부분이랍니다. 그래서 속 안으로 들어가져서 무게를 지탱할 수 있게끔 나무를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주신 거예요. 그래서 상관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저도 넘어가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지금 나무들, 목재들을 다 닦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수를 파악을 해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두자 광폭 이 단이에요. 이 단은 일반 일 단보다 나무 개수가 조금 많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어, 일 단 같은 경우에는 요 가로 지금 제일 긴 거보다 두 번째로 긴 거, 그게 지금 가로 보강대거든요. 아, 가로 보강대가 아니라 가로 개수인데요. 이제 일 단 같은 경우는 네 개가 들어있는데 저는 이 단이다 보니까 여섯 개. 그리고 가로에서도 이렇게 구멍이 없는 거, 가로보다 살짝 짧은 거, 요게 가로 보강대. 보강대가 지금 세 개가 와 있어요. 세 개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세로. 세로가 양쪽에 구멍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뒤집었을 때 가운데에 구멍이 두 개가 더 있어요. 요게 세로. 세로도 마찬가지로 여섯 개. 그리고 세로 마감. 아무것도 뚫려있지 않은데 세로보다 살짝 작은 것들 여섯 개. 요 기둥, 이렇게 제일 긴 거 네 개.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네요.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피스를 뜯어보았는데요. 네, 피스 길이는 전부 다 규격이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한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에서 사 점 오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길이 한번 재봐 드릴게요. 어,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오 센티미터. 지금 피스, 오 센티미터 피스와 마감재, 피스 구멍 마감재까지 이렇게 다 담아 주셨습니다. 이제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처음에 가로, 가로로 온 것, 저 같은 경우는 광폭이니까 여기 육십보다 살짝 큽니다. 육십보다 살짝 큰, 어, 요 가로, 가로와 세로. 세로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고, 요 반대쪽에도 구멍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요게 바깥으로 향하게, 바깥으로 향하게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로보다 살짝 짧은 요 가로 보강대, 요거를 그 가운데 부분, 가운데 부분에 지금 위치하게끔 이거를 두시면 됩니다. 요 상태에서 피스를 박을 건데요. 피스 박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은 요 가운데에 속 안에 이렇게 작은 구멍 있죠. 요 가운데, 정 가운데를 맞춰 주셔야지 이제 나무가 쪼개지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드라이버나 혹은 전동 드릴을 이용하셔서 피스를 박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피스를 아까 말했듯이 정 가운데 부분에 저는 살짝 박아줄게요. 우선 살짝 박아주고, 예, 살짝 박아줬습니다. 반대쪽도 정 가운데 부분, 지금 속 안에 있는 부분에 구멍이 살짝 더 있는 부분으로 네, 피스를 살짝 박아줬고요. 이 상태에서 정 가운데 맞추고, 예, 가운데도 맞는지 확인하고 이제 피스를 박아줍니다. 자, 자, 지금 박았는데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살짝 간격이 남아있는 거. 이러시면 안 돼요. 끝까지, 끝까지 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세게 넣어도 안 되고 너무 살살 넣으셔도 안 됩니다. 이게 나무 부분이 그래도 어느 정도 박힐 정도는 박아주되 이제 마무리를 하셔야겠죠. 예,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그리고 내려놓고 반대쪽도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드릴로는 끝까지 박히지가 않아요. 여기가 지금 들어가지지가 않거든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이제 이거는 드라이버로 다 마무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피스를 한번 조여볼게요. 가운데 상판 맞는지 확인하고, 아, 상판 말고 보강대가 맞는지 확인 후에, 자, 이쪽도 살살 돌려가면서 피스가 맞게끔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넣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돌아가져요. 즉 마무리가 아직 안 됐다는 거죠. 일단 나머지 부분도 다 체결 후에 마무리는 한 번에 드라이버로다가 이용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으로 살짝 돌리고 지금 이쪽 부분이 정 가운데 오게끔 피스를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들어가는 부위 여기 맞죠? 자, 일직선이 돼 있는지 구멍에서 피스 정 가운데로 박히는지 확인 한번 하고, 여기도 피스를 정 가운데, 정 가운데 구멍이 있는 부분까지 넣어서 지금 끝까지 들어가져요. 그냥 밀어도 살살 밀어도 알아서 끝까지 들어가지니까 그 부위를 잘 맞추시고 천천히 처음에는, 그리고 어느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 좀 속도를 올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예. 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왔어요. 드라이버로 아까 마저 조이지 못했던 부위 지금 힘을 줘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이고, 어디 갔어? 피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박아줍니다. 지금 안 들어가는 것 같지만 여기 보시면 들어가지고 있어요. 보이시죠? 간격이 좁혀지고 있는 거. 이게 드릴이 없으시면은 드라이버로도 충분히 가능하긴 한데 힘드니까 전동 드릴 하나 넣어서 빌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도 자, 같이 조여줍니다. 이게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이거. 자, 보강대 부분. 자, 딱 붙은 거 확인하셨죠? 그리고 이 부분, 가로 부분, 가로 부분도 마무리를 지어서 끝까지 잘 돌려줍니다. 스마트폰 하나씩 다 있잖아요. 스마트폰을 올려보시면은 이렇게 수평을 맞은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살짝 수평이 안 맞았어요. 요게 수평이 맞는 건데 지금 완벽히 수평이 맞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지금 원 안에 들어온 거 보면은 거의 수평이 맞았다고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요렇게 세 개가 다 똑같아지면은 수평이 맞은 거예요. 음, 이쪽 한번 볼까요? 양쪽은 지금 수평이 맞네요. 이쪽 맞고, 자, 이쪽도 수평이 맞네요. 보강대만 살짝 기울어졌나? 여기도 맞는데 여기 부분, 아, 잘 안 맞네. 여기 지금 유이 살짝 튀어나왔거든요. 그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살짝 안 맞은 것 같은데 요거는 뒤집어서 사용을 할게요. 그러면 자, 뒤집어서 한 번 더 수평이 맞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쪽은 맞죠? 자, 맞네요. 여기도 맞고 이쪽도 맞죠? 예, 이쪽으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스마트폰 어플로다가 그냥 수평계 하나 딱 치시면은 나오거든요. 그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마무리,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부분, 요 부분을 이용해서 마무리 지어줍니다. 자, 정 가운데 두시고요. 제가 수평을 맞추고 한번 조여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스를 살짝 박아놓고 하면 편하시다고 말씀드렸죠? 자, 피스를 한번 박아볼게요. 많이 말고 이 정도 딱 박아놓고 반대쪽도 살짝만 돌려놓고, 자, 박아봅시다. 힘이 받게끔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아까 흔들렸었으니까 수평 생각하면서 박겠습니다. 정 가운데 확인 한번 더 하고, 네, 확인하고, 자, 여기도 맞는지 한번 더 보고 하고 조여주고, 자, 수평이 맞아야 되니까 왕. 자, 수평 잘 맞죠? 이쪽 잘 맞죠? 야, 기가 막힙니다. 수평 다 맞았고 이제 이 부분 끝까지 조여줍니다. 마무리를 잘 해야겠죠? 자, 자, 이렇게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만드시면 돼요. 요거를 우선 세 개를 만들어 놓을게요. 자, 요렇게 세 개가 완성이 됐어요. 지금 여기까지 요렇게 세 개를 다 만들어 놨는데요. 요렇게 하셨다면은 이제 오십 퍼센트는 하신 거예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기둥을 박아야 되는데, 요거는 요 제일 긴 나무 있잖아요. 요게 기둥이 되는 부분인데 요 녀석을 요렇게 세우셔야 돼요. 지금 가로 부분, 그러니까 가로의 마지막 부분과 세로의 옆, 옆 라인 부분에 요렇게 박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무것도 지금 구멍이 없는 요거, 요것도 세로 마감재예요. 그래서 요렇게 기둥과 기둥 사이에 요 녀석이 요렇게 들어가지는 거예요. 요거는 속 안에서 박으실 거고요. 기둥은 바깥에서 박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혼자 하기 힘드니까 일단 박는 방법은 알았으니까 박는 방법 그대로 박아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친구분이나 아니면 지인분 한 분 부르셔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조이고 다시 오겠습니다. 요 전체적인 모습인데요. 요렇게 해놓고 하시면은 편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친구의 도움 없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세 개를 세워두시고 그 위에 이제 이 길이가 되는 부분, 높이가 되는 부분 제일 긴 거를 올려놓으시고, 자, 자, 여기도 정 가운데에 두시고, 이게 수평이 안 맞으면은 다 풀으셔야 돼요. 다 풀으셔서 다시 조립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 두 개, 피스 하나 두 개만 빼가지고서는 수평이 맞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수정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피스 네 개 전부 다 뽑으시고 수정을 조금씩 하시면서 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나머지도 다 쪼여볼게요. 자, 요래하고 가운데 부분에 확실히 넣은 뒤에, 자, 이렇게 쪼이고 반대쪽도 하겠습니다. 요 가운데 이거 마감재, 마감재로 다 길이 한번 재보시고 지금 길이 맞게끔 한 뒤에 나머지 부분도 붙이셔서 쪼여주는 거예요. 그냥 쪼이시는 게 아니에요, 절대. 그리고 여기도 맞는지 한번 손으로 어림짐작 삼아 해보고, 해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다 쪼이고 나서 들어서 한번 더 수평 맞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최대한 이 피스가 박히기 전까지는 힘으로 유지를 어느 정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지금 수평이 맞는지 확인을 해보고 있어요. 자, 이쪽은 맞았고, 여기도 맞았고, 이쪽도 맞았어요. 이제 하나만 더 조이면 되거든요. 지금 수평 상당히 잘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마감재, 외장 마감 제외하고는 다 조이고 있습니다. 외장 마감도 딱 넣어서 요 안쪽에서 조여주는 거예요. 외장 마감은 이렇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상판도 있기 때문에 사실 요 상판, 상판 중에 제일 위에 올라가는 상판 제외하고 요게 제일 또 길이가 더 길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하판하고 중판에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 요 녀석이 지금 같게 나와 있어요. 하판하고 중판은 사이즈가 같아요. 그래서 이 하판 들어가는 거를 요 사이에 넣어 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뼈대만 있는 거에 요 녀석도 요렇게까지 해주는 게 지금 완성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맨 마지막에 해줄 거예요. 자, 나머지 기둥 하나 더 박고, 중간 단계 박고, 상단 박고, 그 다음에 마무리 지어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마무리 단계가 들어갔는데요. 중간중간 이렇게 지금 계속 수평계 이용해가지고 수평 맞는지 확인하면서 작업을 했어요. 지금 그 결과 양쪽 모두 수평 다 맞고요. 외관 마감재 들어가지는지 확인하고, 자, 벌려서, 자, 마감재 끼워 넣은 상태에서 마감재도 넣었으니까 이제 또 수평 한 번 더 확인해야겠죠? 마감재 쪽, 음, 수평재가 꺼졌네. 여기 있다. 자, 수평 맞는 거 확인하고, 확인했으면은 이제 마무리 단계 들어갑시다. 자, 자, 마무리를 지어주는 단계이고요. 네 군데에다가 모두 피스를 꽉 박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박으시고 맨 위에도 상판을 올려서 맨 윗부분도 마감 처리를 해준다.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피스를 박아줍니다. 짠, 박아주고. 피스에 같이 담겨져 있는 부품이 있어요. 이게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피스 구멍이 있는 곳을 막아주는 거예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줄 수 있게끔 해주는 도구예요. 요거를 다 박으시고 요 합판 위에 요 부분은 안 하셔도 돼요. 여기 들어가지도 않을 뿐더러 이 부분에는 어차피 어항이 올라갈 거라서 평평하게 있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요거를 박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후기를 마치겠고요. 꾸민 모습으로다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오픈 준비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멋있는 홈 인테리어 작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직접 만든 축양장 굉장히 멋있지 않나요? 원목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집안 모습에 이렇게 한 인테리어 요소로서 한몫을 단단히 해주는 어항 다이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